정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 또 기적 같은 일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네. 김진유가 따라붙습니다. 뒤로 김진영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네.
16대 13 석점차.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
들어갔습니다. 자, 스크린 제대로 걸렸습니다. 수비가 바뀌었어요. 배수용의 석점 들어갑니다.
네.
김강선. 자, 일단은 로슨에게 첫 패스가 나갑니다. 가로채기 성공. 김진영 3초입니다. 자, 김진영 안쪽 띄웁니다. Alley-oop 덩크! 테리크 화이트 볼을 뺏어냅니다.
힉스 선수 앞에서는 어림없습니다.
김진영 스피드를 살립니다.
좋아요.
득점 and one. 삼성 한번 탄력이 붙으면 막을 수가 없네요.
네.
아이자 힉스 멀어지면서 fadeaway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공격 리바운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one hand dunk.
와. 예요. 그만큼 리바운드 중요합니다.
자, 이제 2쿼터 마지막입니다. 김진영 spin move 그리고 레이업 시도 들어갔습니다.
아, 좋아요.
수비 2명 따라붙었습니다. 한 발 들어오면서 외곽으로 내주고 김진영 석점.
아.
들어갔습니다.
조금만 방심을 한다거나 아니면 상대가 잘하는 부분
가운데 김진영 스크린 안쪽으로 완벽한 패스입니다.
굿패스예요.
아이자 힉스. 김진영 베이스라인 쪽 파고듭니다. 골밑 득점 만들었습니다. 자, 이대성 앞쪽에 수비가 있습니다.
4대3 아웃넘버인데요.
패스 걸렸어요. 김진영 가로채기. 하프코트 넘어왔습니다. 이대성.
패스해야죠.
볼 뺏겼어요. 뺏겼어요. 그리고 반칙입니다. 반칙입니다.
잘 나왔는데 여기서 너무 드리블 길었어요.
네.
그리고 또 파울. 아, 너무 드리블이 길었어요.
네.
아, 이제 장민구 선수의 자유투에 오늘
한 점 차. 자유투 1구. 안 들어갔어요. 여전히 한 점 차. 자유투 2구 들어갑니다. 동점. 최현민 연결됐습니다.
찬스예요.
이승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오늘 서울 삼성 대 고양 오리온 시즌 6라운드 경기가 연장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슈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김진영 앞쪽으로 빠르게 뿌립니다.
네, 좋아요.
아이자 힉스 two hand dunk. 이동엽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김현수 건네주고 골밑 two hand dunk 김진영. 자, 이렇게 오늘 경기가 끝납니다. 94대 91 서울 삼성이 오늘 경기를 승리로 장식합니다.